대장 부대장이 드디어 반프 뜬 거 아니지? 이거 뭐야? 잠깐만, 설날 끝났는데 갑자기 떠버렸어. 아, 첫 교환으로 바로 떠버리면 어떡해. 아, 아직 사탕 받을 게 되게 많은데. 작년부터 이날만 기다리고 있었다. 보내줄만한 게, 아, 맞다, 뮤츠. 그러고 보니까 가이오가랑 그란돈 원시 회귀가 또 나온다던데. 뭘 보내줘야 되지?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가라르 파이어 반짝이로 띄웠었고 요번에 프리저도 띄웠었지? 그러면은 썬더까지 딱 보내주면은 초희귀 가라르 세 마리를 전부 다 반짝이 띄우는 거지? 아, 희귀한 건 못 참지. 그러면 이로치로 보내줄만한 게, 어, 잠깐만, 얘는 거의 같이 해가지고 거의 다 있는 거밖에 없는데. 아, 저번에 카푸 시리즈 제대로 못 잡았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종결해야 되겠구만. 그러고 보니까 포고 복귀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었어. 작년에는 일 티어급 화력으로만 여섯 마리를 짰다면은 이제는 일 티어급의 메가 진화까지 합쳐진 진짜 최강의 레이드 조합을 만들어야 돼. 꼬꼬대기를 잡으려면은 독 아니면은 땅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을 텐데. 메가 팬텀 조합에, 그래, 텅비드. 야, 뭐야, 팬텀 왜 메가 에너지 없지? 안되겠다. 독조합은 이월달에 준비하고. 아, 맞다, 맘목구리. 오, 십만 마력? 어, 원래 땅 고르기가 일 티어 스킬이었지 않나? 다투곰이 풀리면서 십만 마력도 다 풀렸어. 맘목구리랑 한카리아스, 메가 진화는 강철톤이 땅이 올라가긴 하는데 얘가 자체적으로 너무 약해. 땅 매지는 또 대짱이지 않나? 삼 세대 스타팅 메가 진화가 지금 전부 다 일 티어였던 것 같은데. 하나는 물 대짱이, 하나는 땅 대짱이 요렇게 쓰면 되겠다. 와, 든든하다 든든해. 꼬꼬대가 도망간 거 아니지? 어? 야, 뭐야, 벌써 도망쳤잖아. 간부들이 안 되는 메가 팬텀 요번에 우리 블루로 실컷 쓰면 돼. 잠깐만, 지니에도 샵이 있었나? 대기시간이 짧은 전용 대기열도 있어? 잠깐만, 예전에 직화구이 십만 이렇게 떴을 때 설마 이걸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 근데 게임도 아니고 게임 보조 앱이 무슨 비용이 이렇게 비싸? 카푸 자리 많은데 뭐 그냥 하면 되지 뭐. 카푸야 오랜만이구나. 오, 잠깐만, 이거 근데 체육관 색깔 이거 뭐야? 그러고 보니까 메타그로스 매진 나오면 진짜 셀 것 같은데? 메타 매진 뜨기 전에 간부들도 빨리 준비해야 되겠다. 자, 오물폭탄으로 얘들아 부스트 다 받았지? 아, 느려 느려. 얘 녹일 수 있을 텐데. 얘 레지 아이스 대비 되게 약할 텐데. 아니, 가이오가는 왜 나와? 야, 역상성 아니야? 얘들아 그러면 안 돼. 왜 이렇게 트롤들이 많아? 오, 원시회귀 준비하는 거야? 올해도 포고 풍성할 것 같긴 해. 시작부터 원시회귀라니. 아니, 페어인데 격투를 또 왜 들고 와? 안 돼. 삼 분 컷이라니. 썬더 반짝이 가자. 보통 준전설이 배틀에서 좋으니까 너는 배틀로 가는 거다. 어, 그러고 보니까 얘 팔에 방패 같은 게 카디나르마 어깨 보호랑 약간 좀 비슷해. 너가 록맨 시초 맞아?
아니 갑자기 대기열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그냥 이거 한번 질러버려? 그냥 짧은 거랑 가장 짧은 대기열. 아, 울트라 질렀다가 별로 안 줄면 어떡하지? 블루랑 같이 포고 마스터가 될 거야. 전용 마스터 구독자 대기열에 액세스하여? 아, 마스터끼리만 하는 건가? 전세계 진짜 마스터들만 모이는 거 아니야? 계묘년에 딱 어울리는 현질이구만. 어, 마스터 대기열로 들어가 버렸는데? 지금 가입을 해보면은 우와! 천이 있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들어왔어. 이거 로블의 프리미엄 표시랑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이로치를 띄울 수 있다면은 전세계 어디든 달려간다. 우리 꼬꼬대기 초조해하는 거 봐. 긴장하지마. 이로치만 잡으면 돼. 속도는 그렇게 마스터 같진 않은데? 이게 마스터가 없으면은 그냥 무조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잠깐만, 한정 수량도 있어. 이거 뭐야? 원래 잘 안 뜨는 것도 이제 바로 참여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지니 마스터가 전설이나 메가레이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가끔씩 나오는 한정몬이나 딥상어동, 거기다가 메탕레이드 떴을 때 이게 진짜 최고야. 아, 요게 앞에 마스터가 한 명 있는 거지? 에이, 요거는 엘리트지? 나는 마스터야. 오, 나왔다. 와, 잠깐만, 방패 색깔이 몸처럼 바뀌었어. 완전 보호색인데? 마스터 엘리트랑 하니까 뭐 별거 없구만. 블루야, 드디어 잡았구나. 오야, 색깔 완전 전투적이야. 아, 근데 꼬꼬덱도 슈퍼리그 참가가 안 되네. 마지막 가라르의 반짝이 교환. 꼬꼬대가 영광인 줄 알아. 이런 교환 흔치 않을걸? 썬더야, 거기서 잘 지내야 된다. 잠깐만, 오십밖에 안 올랐는데? 아, 왜 이래. 잠깐만, 썬더야. 썬더가 중요하다. 방어만 살짝 또 올라간 거 아니야? 가라르 파이어, 가라르 썬더, 가라르 프리저. 모든 가라르를 반짝이로 모았다. 가라르 중에 그래도 썬더가 제일 쓸만하지 않나? 자, 현재 일 티어 테라키온과 비교를 하면은 어느 정도일 것인가? 아, 삼천칠백 못 넘네. 하나지방의 삼총사, 그리고 가라르의 삼총사, 승리는 누가 될 것인가? 오, 비슷하다. 오, 야, 뭐야. 야, 성스러운 칼 엄청 빨리 써. 자, 인파이트 근데 너무 늦게 차는데? 야, 잠깐만. 아, 야, 차이 너무 심한 것 같다. 인파이트 이제 찼는데? 어? 아, 늦게 차서 그렇지 쓰면 쎄. 독이랑 악속성을 가지고 있는 질퍽이 상대로는 과연? 잠깐만, 아, 성스러운 칼 또 찼어. 뭐야? 야, 잠깐만, 인파이트 빨리 써봐. 성스러운 칼 세 번째. 인파이트 가자. 가자. 오, 비슷해졌어. 역전 각인데. 와. 어, 잠깐만, 시간으로 따지면은 한 일 초 정도밖에 차이 안 나. 아, 근데 체력이 거의 한 두 배가 깎였어. 꼬꼬꼭을 시작으로 이게 카푸 시리즈가 전부 다 나오면은 페어리를 대비하는 게 더 좋아. 텅비드를 먼저 키워야 한다. 자, 삼천오백까지 가자.
삼천오백.
이번엔 대짱이로 가자.
뭐야, 거북왕이 옆에 있어. 거북아, 이제 물 대세는 대짱이야. 너는 땅도 없잖아. 너는 매진해도 안 써. 에이. 어, 씨피가 많이 부족한데? 아니, 부족한 상성이 아직도 엄청 많아. 계묘년 바쁘다 바빠. 페어리에 대비하라. 오랜만이구만. 공방이랑은 다른 화력을 보여주는 거다, 얘들아. 자, 오물폭탄 여섯 개 부스트. 오, 야, 깎이는 거 봐. 공방이랑은 이제 화력이 달라. 자, 뭐 거기다가 얘 페어리 스킬인가? 자, 팬텀이 원래 되게 빨리 녹는데 엄청 잘 버텨. 아, 번개구나. 늦게 차서 그런 것 같은데? <gasps> 야, 잠깐만, 벌써 절반 삼십 초인데? 아이스가 진짜 단단한 거였구나. 그러고 보니까 팬텀은 이게 평타가 독이 아니었는데도 엄청 세. 좋았어, 이제 땅 대짱이 라인으로 넘어가자. 씨피 때문에 아직 일 분 컷 좀 힘들겠다. 칠십, 칠십칠 초 컷. 전부 일 티어에다가 매진까지 일 티어 쓰니까 진짜 빨라. 또 반프가 떴어? 야, 설날 끝났는데 왜 이래? 이러면 안 돼. 카푸는 좀 애매하니까 이 정도면 됐고, 이제 바위 매진의 핵심 프테라를 잡아야 된다. 바위 비행이면은 전기나 물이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 근데 물속성은 원시 가이오가 나오면 쓰고 싶은데. 아, 그러면 전기가 딱이다. 잠깐만, 전기로 찌르려면은 제크로무가 딱인데 씨피가 너무 낮아. 어, 이게 얼음이랑 얼음 붙으면 반감, 강철이랑 강철 붙으면 반감인데 이상하게 바위끼리 붙으면 반감이 아니야. 메가프테라는 바위로 가면 딱이겠구만. 바위랑 전기의 노래로 간다. 매진 경험치도 올리고 조합도 짜고 일석이조야. 바위단 출격. 오, 야, 잠깐만, 프테라 녹는다. 아, 이래서 프테라가 더 있어야 돼. 요번에 싹 다 충원해버리고 말 거야. 크로스 썬더가 전부 다 버프를 받아버렸다. 아니구나, 와일드볼트 왜 안 바꿨어? 깜빡했다. 아, 원래 사 티어는 깔끔하게 일 분 컷 해야 되는데. 아, 씨피가 낮아서 그런가? 육십사 초 컷. 근데 메가 마기라스 나오면은 얘 바로 버려질 텐데 굳이 모래 먹여서 키워야 되나? 우와! 아, 한번 써봐야겠는데? 폭설이 쏟아지고 나더니 날씨가 강풍이 됐어. 날부프테라에 대비하라. 오, 이럴 수 떴다. 오, 일구칠일? 오, 괜찮은데? 오, 잠깐만. 일구팔팔? 와, 백 나왔어. 안돼, 모래가 너무 부족해. 에이. 프테라가 빨리 녹으니까 이렇게 삼 열까지 매진 배치하는 게 더 낫겠지? 기벤저스의 새로운 특명 메가레이드 일 분 안에 격파하라. 스톤 엣지 전부 부스트. 아, 스톤 샤워도 하나 있구나. 자, 굉장한 기술만 터지지 마라. 할 수 있다 얘들아. 화이팅! 가자. 파광 전부 다 반감이야. 일 열도 엄청 셀 것 같은데 이러면은? 잠깐만, 삼십 초 다 돼가는데 절반. 오, 야, 일 분 컷 가능성 있어. 우리 특방이 낮은 거대 콧뿌리도 포고에서는 방어가 합쳐지기 때문에 그냥 완전 단단한 돌.
능력치가 합쳐져서 본가와는 밸런스가 다르다.
오 초? 한 번 더 쓰면 할 수 있어. 오, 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우와, 오십구 초 컷. 아, 육십인가? 야, 뭐야, 이로치 또 나왔다고? 오, 잠깐만, 은배또 드래곤인데? 얘도 좋나? 아, 원시 회귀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네. 잠깐만, 레지 스틸이 그냥으로도 나오고 그림자로도 나오는구나. 와, 얘 배틀 최강일 것 같은데? 무조건 잡아야 한다. 한 번만 더 반프를. 오, 떴어! 헉, 잠깐만, 프리저 드디어 반짝이로 받을 수 있는 거야?